자, 11번 답을 가서 보죠. 자, P라는 조건의 진리집합. 자, 요것이 참이 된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요것이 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요거의 진리집합 P가 요거의 진리집합에 해당하는 Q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어야 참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야 이게 포함이 되어야 이 명제가 참이 되는 거죠. 그러면 P라는 진리집합을 우리가 표현을 해보죠. P라는 그럼 절대값 x-a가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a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플러스 1 사이, 그렇죠? 양변에다 a를 더하게 되면 a 마이너스 1이 되고 여기는 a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자, 요것이 진리집합 P가 되는 거죠. 자, 이제 Q라는 진리집합을 먼저 표현을 해보면 Q라는 진리집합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을 풀면 되겠죠. 요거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4가 되고 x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니까 큰 근보다 크고요. 또는 적은 근보다 작고요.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Q의 진리집합은 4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는 작고, 그런데 우리가 여기가 이제 Q인 거죠. 근데 우리가 필요한 것은 Q의 여집합이니까 Q의 여집합은 바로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Q의 여집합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P가 이 Q의 여집합 속에 포함이 되어야 하니 Q의 여집합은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2에서부터 여기 4 사이에 여기가 Q의 여집합이 되고요. P는 아까 요거죠. 그죠? 요거. 그럼 P가 Q의 여에 포함이 돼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a-1이 되고 여기가 a 플러스 1이 되고 요렇게 되어야 요 P가 Q의 여에 포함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2하고 a-1의 대소관계를 보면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a 플러스 1하고 4하고의 대소관계를 보면 4가 이렇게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풀어주시면 되는 거죠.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a가 여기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A는 뭐보다? 3보다는 작거나 같다. 따라서 그들의 공통 범위는 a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3보다는 어때야 돼요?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렇죠? 3보다 작거나, 공통 범위는 바로 여기가 되겠죠. 따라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거나 같다. A의 최대값은 3, 최대값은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